안녕하세요. 얌얌튜브입니다. 오늘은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리코타 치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냄비에 우유를 붓겠습니다. 생크림입니다. 네, 불을 켜주세요. 불은 약불로 해주세요. 우유는 이렇게 팔팔 끓으면 안 돼요. 은근하게 약불로 끓여주세요. 우유의 온도가 높거나 빠르게 만들어지면요, 치즈 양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우유의 온도가 높아지면 안 됩니다. 네, 지금 약간씩 지금 기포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럴 때 불을 꺼주세요. 그리고 레몬즙 이렇게 했습니다. 식초를 이용해도 가능합니다. 소금, 플레인 요구르트입니다. 네, 이렇게 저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약하게 켜주세요. 살살 저어주세요. 그리고 젖은 면보를 준비해 주세요. 우유가 지금 응고가 되고 있어요. 순두부처럼 이렇게. 예, 이럴 때는 이제 다 된 겁니다. 이럴 때 이제 불을 꺼주세요. 네, 이제 젖은 면보나 이렇게 자루가 있으면 긴 체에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이렇게 하고 우유 끓은 거를 여기다 부어주겠습니다. 뜨거우니까 손 조심하세요. 이렇게 해서 수분이 쫙 빠지도록 이렇게 놔두세요. 지금 이렇게 수분이 빠지고 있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하세요. 이렇게 수분이 빠진 후에 냉장 보관하실 겁니다. 혹시 집에 우유팩이 있으시다면 우유팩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어떻게 활용하시냐면 우유팩을 이렇게 뜯으세요. 깨끗이 씻어서 뜯어서 이렇게 송곳으로 구멍을 이렇게 내주세요. 이렇게 밑에도 뚫어주고 이렇게 다 뚫어서 물이 빠지도록 다 구멍을 내주셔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놔두시면 수분이 싹 빠져서 5시간에서 하루 정도 이렇게 냉장 보관해 두세요. 그러면 리코타 치즈가 이렇게 잘 굳게 됩니다. 네, 이제 샐러드에 들어갈 야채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네, 루꼴라입니다. 네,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소스는 발사믹 소스를 이용하겠습니다. 먼저 올리브 오일, 발사믹 소스, 네, 이렇게 섞어주세요. 레몬즙, 꿀, 소금, 그다음에 약간의 후추를 넣겠습니다. 네, 골고루 섞어주세요. 네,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리코타 치즈입니다. 이렇게 굳혀서 완성된 치즈입니다. 샐러드에 이제 치즈를 얹어 보겠습니다. 치즈를 이렇게 듬뿍 넣어주세요. 여기에 아몬드 슬라이스 된 거, 견과류 넣어주시고요. 크랜베리 꼭 넣어주세요. 완성된 소스 뿌려보겠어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상큼하고 고소한 리코타치즈 샐러드 꼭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